자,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. 경기 시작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모자랍니다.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 전투가 날 부른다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카스의 뜻을 받들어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지하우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
미네랄이 모자랍니다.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지하우스, 카스의 뜻을 받들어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신호 수신 중. 지하우스, 명령 입력. 알았다. 내 목숨을 아이어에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아둔 토리다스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명령 입력. 알았다. 아둔 토리다스. 내 목숨을 아이어에. 송신바람. 기다렸노라. 내마 아이어를 위하여. 기다렸노라. 그리 되리라. 아이어를 위하여. 그리 되리라. 아이어를 위하여. 내 목숨을 아이어에. 좋다. 기다렸노라. 좋다.
아이어를 위하여. 제라슈다. 아이어를 위하여. 날 활용해라. 전투가 날 부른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아, 보급품이 부족합니다. pylon을 건설해야죠.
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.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
pylon이 더 필요합니다.
사칼라타스.
제제!